이번 시간에는 우리 수학적 산정 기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능 점수 모형이요. 기능 점수 모형이라는 거는 영어로 FP라고 그렇게 이제 불러요. Function Point에서 FP라고 주로 많이 부릅니다. 자, 얘는 이제 말 그대로 기능들마다 전부 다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기능을 증대시키는 그 요인별로 가중치라는 걸 전부 다 부여를 합니다. 그리고 그 가중치를 합산을 해요. 합산해서 총 기능 점수를 산출합니다. 그때 나온 그 총 기능 점수랑 영향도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기능 점수를 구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우리가 비용을 산정하는 그런 기법을 보고 우리가 기능 점수 모형, FP 모형이라고 그렇게 이제 불러요. 이 FP 모형이라는 거는 알브레히트라는 그 사람이 이제 제안을 한 거고요. 그때 이제 소프트웨어 기능 증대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소프트웨어를 하나 개발하는데 이제 사용자 쪽에서 이제 요구사항이 있겠죠. 그 요구사항들이 전부 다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기능으로 구현을 해내야 되겠죠. 만약에 로그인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로그인 할 때도 그냥 일반적으로 로그인하는 방법이 있고 인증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죠. 그냥 일반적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일반적인 건 간단하니까 그냥 쉽게 쉽게 만들어낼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뭐 로그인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기능이 더 추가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객들이 뭐 어떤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떤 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요구사항을 계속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기능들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에다가 자료를 입력을 하는데 입력할 때 어떤 형태로 이제 입력이 되게 할 거냐, 뭐 한 가지 형태냐 여러 가지 형태냐에 따라서 기능들이 다 다르겠죠. 그리고 출력하는 것도 마찬가지요. 출력을 할 때 화면으로만 출력을 할 건지 아니면은 화면도 출력하고 프린터도 출력하고 그 다음에 파일로도 출력하는데 파일에는 뭐 아래 한글 파일로 출력할 수 있게 해달라, 엑셀 파일로 출력할 수 있게 해달라, MS 워드로 출력할 수 있게 해달라, 그런 요구사항에 따라서 또 기능들이 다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사용자들이 이제 질의하는 수, 이 프로그램 통해서 뭐를 조회를 할 건지 거기에 따라서 이제 명령어도 엄청나게 많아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프로그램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그런 데이터 파일이요. 내가 우리 프로그램에다가 사진도 같이 올렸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미지 파일도 들어가는데 그 이미지 파일에도 종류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리고 우리 프로그램에 동영상도 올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럼 동영상의 종류도 되게 많죠. 그리고 이제 필요한 외부 루틴과의 인터페이스요. 외부와 인터페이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개발하려고 하는 이 프로그램이 뭐 엑셀이랑 호환이 됐으면 좋겠고 파워포인트랑 호환이 됐으면 좋겠고 그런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기능을 증대하는 요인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배운 코코모 모형도 있고 퍼트넘 모형도 있죠. 그 두 가지는 LOC를 중심으로 비용을 산정해요. 근데 이 기능 점수만 FP를 이용해서 비용을 산정합니다. 그래서 코코모랑 퍼트넘 그 두 가지랑 그 다음에 기능 점수 모형이랑 서로 비용 산정하는 그 기준이 서로 다른 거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능 점수 모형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기 중 기능 점수 모형에서 비용 산정에 이용되는 그런 요소를 모두 다 이제 골라서 그거를 이제 기호로 이제 쓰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기능 점수 모형을 다른 말로 FP 모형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죠. 우리 비용 산정 기법에 보게 되면 이제 상향식이다 하향식이다 해서 크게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죠. 그 중에서 이제 상향식 비용 산정 기법에 보게 되면 코코모 모형이다, 퍼트넘 모형이다, 기능 점수 모형이다 해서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기능 점수 모형이요. 기능 점수 모형에서 우리 비용 산정에 사용되는 그런 요소가 우리 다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리 명령어, 사용자 질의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파일도 있고 출력 보고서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자료 입력, 입력 양식도 있고요. 그리고 필요한 외부 루틴과의 인터페이스 그런 것도 있고 그렇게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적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니은, 디귿, 리을하고 이렇게 이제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기능 점수 모형이라는 거는 소프트웨어의 이제 기능을 증대시키는 그런 요인별로 기능 점수를 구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비용을 산정하는 그런 기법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때 이제 소프트웨어 기능을 증대시키는 그 요인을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